열번째 수업, 비혈연의 식구. 같은 방향을 바라보는 것으로 묶인 사람들. 오래전 서울 변두리의 낡은 다세대 주택들이 밀집한 동네를 산책하다가 흥미로운 간판 하나를 발견한 적이 있습니다. 모두의 식탁이라는 이름의 작은 공간이었지요. 그곳은 식당도 카페도 아니었습니다. 혼자 사는 노인들, 고시원에서 끼니를 때우는 청년들, 그리고 퇴근길이 늦는 부모를 기다리는 아이들이 모여 함께 장을 보고 음식을 만들어 나누어 먹는 일종의 공동 부엌이었습니다. 그곳에서 나는 생전 처음 보는 사람들이 서로를 삼촌, 이모, 할머니라고 부르며 한 솥에서 나온 밥을 나누는 풍경을 보았습니다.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그들이 둘러앉은 모습은 명절날 억지로 모여 앉아 서먹한 대화를 나누던 우리네 혈연 가족의 풍경보다 훨씬 더 따뜻하고 견고해 보였습니다. 우리는 흔히 가족을 정의할 때 혈연이라는 끈을 최우선으로 둡니다. 하지만 한자어 식구의 본뜻을 들여다보면 흥미로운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식구는 함께 밥을 먹는 입이라는 뜻입니다. 여기에는 유전적 형질이나 가문이라는 거창한 개념이 들어있지 않습니다. 그저 매일 같은 시간에 마주 앉아 온기를 나누고 배고픔이라는 인간의 가장 근원적인 결핍을 함께 해결해 나가는 동료라는 의미가 더 강합니다. 어쩌면 우리는 가족의 본질을 너무 오랫동안 생물학적인 영역에만 가두어 두었는지도 모릅니다. 삶의 굴곡을 지나며 내가 배운 것은 진정한 유대감은 어디서 태어났느냐가 아니라 어디를 함께 바라보느냐에서 온다는 사실이었습니다. 혈연 가족은 우리가 선택할 수 없는 운명으로 묶여 뒷모습을 공유하는 사이라면 비혈연의 식구들은 공통의 가치관이나 목적 혹은 서로에 대한 자발적인 돌봄을 통해 앞모습을 공유하는 사이입니다. 그들은 서로의 과거를 캐묻지 않아도 지금 당장 눈앞에 놓인 삶의 과제들을 함께 해결해 나가는 과정에서 깊은 신뢰를 쌓아갑니다.
상담실에서 만난 40 중반의 혜경 씨는 이른바 비혼지향 생활 공동체에서 5년째 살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선택을 이해하지 못하는 부모님 때문에 힘들어했습니다. 부모님은 자꾸 물으세요. 늙어서 병들면 누가 수발을 들어줄 거냐고요. 피 섞인 자식도 없는데 그 사람들이 끝까지 너를 책임지겠느냐고요.
혜경 씨는 잠시 침묵하다가 덧붙였습니다. 하지만 선생님, 저는 오히려 혈연 가족보다 이들이 더 믿음직스러워요. 우리는 서로를 부양해야 할 의무가 아니라 서로를 돌보고 싶다는 마음으로 묶여 있거든요. 의무로 다가오는 부양은 짐이 되지만 돕고 싶다는 마음은 저에게 힘이 돼요. 혜경 씨의 말은 가족에 대한 우리의 고정관념을 정면으로 반박합니다. 우리는 흔히 혈연만이 무조건적인 희생과 책임을 보장한다고 믿지만 현실에서의 혈연은 때로 가장 잔인한 착취의 통로가 되기도 합니다. 가족이니까 당연히 해야지라는 말 한마디로 누군가의 노동과 감정을 소모시키는 일이 얼마나 비일비재합니까? 반면 비혈연의 식구들은 서로가 타인임을 분명히 인지합니다. 그렇기에 그들은 서로의 경계를 존중하며 작은 도움에도 감사를 표하고 상대의 희생을 당연하게 여기지 않습니다. 그 적절한 거리감과 예의가 오히려 관계를 더 건강하고 지속가능하게 만듭니다. 특히 빈곤과 계급의 문제로 들어가면 비혈연 식구들의 연대는 더욱 빛을 발합니다. 혈연 가족이 해체된 빈곤층에게 동네 이웃은 생존을 위한 마지막 보루가 됩니다. 아픈 이웃의 안부를 묻고 남은 반찬을 나누며 위급한 순간에 119를 대신 불러주는 이들은 멀리 사는 아들이나 조카보다 훨씬 더 실질적인 가족의 역할을 수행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정을 나누는 차원을 넘어 생존을 위한 실존적인 결합입니다. 그들에게 가족은 지켜야 할 이름이 아니라 함께 살아남아야 할 동지인 셈입니다.
여성으로서의 내 삶을 돌이켜봐도 그렇습니다. 내게는 혈연상의 자매는 아니지만 인생의 가장 어두운 터널을 지날 때 등불을 들고 곁을 지켜주었던 식구들이 있습니다. 아이를 키우며 막막할 때 품앗이로 아이를 함께 돌봐주던 이웃집 엄마들, 일터에서 부당한 대우를 받을 때 내 일처럼 소리를 높여주던 동료들, 나이 들어가는 육체의 변화를 시시콜콜 나누며 서로의 건강을 챙기는 친구들. 우리는 피를 나누지는 않았지만 여성이라는 공통의 삶의 궤적을 그리며 같은 방향을 바라보았습니다. 우리는 서로의 보호자가 되기로 서약한 적은 없었으나 삶의 매 순간 서로의 안전망이 되어주었습니다. 물론 비혈연 공동체가 언제나 완벽한 것은 아닙니다. 피로 묶이지 않았기에 갈등이 생기면 허무하게 흩어질 수도 있고 법적인 테두리 밖에서 보호받지 못하는 한계도 분명 존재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우리가 가족이라는 개념을 확장하고 있다는 사실 그 자체입니다. 가족은 고정된 명사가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며 끊임없이 만들어가야 할 동사여야 합니다. 누구와 함께 밥을 먹을 것인가? 누구와 함께 늙어갈 것인가? 누구에게 나의 가장 약한 부분을 보여줄 것인가? 이 질문들에 대한 답이 곧 당신의 가족을 결정합니다.
이제 나는 정상 가족이라는 틀에 나를 맞추려 애쓰지 않습니다. 명절에 모이지 않는다고 해서 혹은 남편이나 자식이 곁에 없다고 해서 내 삶이 결핍된 것이라 여기지도 않습니다. 대신 오늘 내 식탁에 마주 앉은 사람들의 눈을 바라봅니다. 비록 성씨는 다르고 살아온 내력도 제각각이지만 지금 이 순간 나의 슬픔에 귀 기울이고 나의 기쁨에 진심 어린 박수를 보내는 이들, 같은 방향의 바람을 맞으며 묵묵히 길을 걷는 이들, 그들이야말로 나의 진짜 식구들입니다.
그날 밤 나는 모두의 식탁에서 나누어준 따뜻한 밥 한 그릇의 온기를 떠올렸습니다. 그곳의 사람들은 굳이 서로의 호적을 묻지 않았습니다. 그저 숟가락을 건네고 맛있다며 권해주는 반찬을 나누며 서로의 존재를 긍정했습니다. 그때 나는 비로소 알게 되었습니다. 가족이란 이미 주어진 어떤 것이 아니라 우리가 서로를 향해 뻗은 손이 맞닿는 그 지점에서 매일 새롭게 탄생하는 기적이라는 사실을요. 혈연의 좁은 울타리를 넘어 더 넓은 숲으로 나아갈 때 우리는 비로소 진정한 의미의 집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 질문은 오래도록 나의 저녁을 지켰습니다. 당신은 지금 누구와 함께 같은 방향을 바라보고 있습니까?